안녕하세요. 머리하는숑이입니다. 오늘도 쉽고 예쁘게 올림머리 해볼게요. 머리 고데기 하지 않은 상태고요. 자, 어떠한 제품도 바르지 않은 제 머리예요. 그래서 머리 하나를 모아서 손바닥 이용해서 반대쪽 손바닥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서 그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올려주신 다음에 손 위치 바꿔줄게요. 그럼 되면 밑에 남은 머리가 지저분하잖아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머리 길이에 따라서 돌려주시면 돼요. 그럼 머리가 짧아지겠죠? 이제 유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유핀은 그대로 이렇게 그냥 꽂아주시면 고정이 절대로 안 되고요. 이렇게 돌려서 비틀어서 같은 방법으로 해주신 다음에 밑에 머리 짧아지게끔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유핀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 꽂아서 원하는 위치에 이제 고정할 위치에 꽂아서 한 반 이상 이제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머리 두피 가까이 머리 끌고 오면서 그대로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만 고정 잘 돼도 사실은 전체 머리가 고정이 잘 되거든요. 모양만 잡아주면 되는데 위에 머리도 고정해 볼게요. 반 이상 넣어서 넣어서 쭉 넣어서 머리 끌고 오면서 그대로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냥 위치만 바꿨을 뿐이지 옆에 머리도 밑에 머리도 그대로 꽂아서 머리 끌고 오면서 그대로 이렇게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몇 번 연습하시면 하실 수 있고요. 어, 뭐 가방에 휴대하기도 편하시고 유핀 뭐 몇 개 갖고 다니시면 어디서든 올림머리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꽂아서 나머지 머리는 모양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실핀 필요하시면 이렇게 모양만 유핀으로 잡아준 다음에 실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간단한 방법으로 해봤고요. 첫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